상속장 봉투를 열던 날, 그녀는 웃고 있었어요. 아버지가 병원에 계셨을 때 우리가 간병인을 드렸어요. 그녀는 항상 밝고 친절했어요. 아버지는 점점 그녀에게 의지했어요. 식사도 함께 했고 외출도 그녀와만 했어요. 우리가 부탁한 일들은 그녀가 다 하겠다고 했어요. 우리는 고맙다고만 생각했어요. 그런데 언젠가부터 아버지는 우리를 멀리하기 시작했어요. 바쁘면 오지 말라. 그 말도 그녀가 대신 전했어요. 우리는 그냥 아버지가 편히 지내시는 거라고 믿었어요. 그게 실수였어요. 상속장 봉투를 마주했을 때 그녀는 아무 말 없이 미소만 지었어요. 우리는 그날 알게 됐어요. 아버지는 이미 선택을 끝냈다는 걸. 계속 듣고 싶다면 구독해주세요.